가수 장민호님의 팬분들이 장민호님의 이름으로 자선금을 내려하자 거절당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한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요. 바로 골프 팬덤 문화에 관련된 기사였습니다. 이 기사에서 가수 장민호님의 이름이 나왔는데요. 장민호님의 이름이 이 기사에 등장한 이유는 요즘 팬덤 문화가 가장 잘 형성이 돼 있는 곳이 트로트 팬덤이라고 말하며 가수 장민호님의 팬덤을 얘기했죠. 그러면서 지난 오월 이십팔일 서원밸리 자선 그린 콘서트에 가수 장민호님의 팬클럽인 민호특공대 측에서 연락이 왔었다고 말했는데요. 서원밸리 자선 그린 콘서트가 좋은 취지에 열렸으니 장민호님의 이름으로 자선금을 내고 싶다고 민트분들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돈이 오가게 되면 많은 오해와 논란이 이어질 수 있기에 정중히 거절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민호특공대 분들 역시 장민호님이 오해를 받거나 피해를 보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며 멀리서 응원하겠다고 전했다고도 합니다. 장민호님이 출연한 자선 콘서트에 도움이 되고 값진 일을 하시고 싶어 우리 민트분들이 자선금을 내려 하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장민호님을 위해 모든 일에 앞장서서 행동해주시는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